오늘 소개하는 영상 내용은 캐나다 토론토에 거주하시는 교포분으로부터 제보된 사진의 분석 결과입니다. 센터는 지난 십이월 칠일 이메일로 촬영 사진에 대한 분석 의뢰를 받았습니다. 해당 사진은 육일 오후 캐나다 동부 시각으로 다섯 시 사십 분경 촬영자가 퇴근하면서 차로 주행하던 중 달 위에 떠있는 밝은 빛을 보고 촬영한 사진입니다. 센터에 제출된 사진은 총 네 장으로 두 장의 사진에는 초승달 위쪽으로 매우 밝은 빛이 보입니다. 촬영자는 핸드폰의 광학 줌 기능으로 두 장의 사진을 찍었고 마지막 사진은 광학 줌 서른 배로 찍었습니다. 촬영자는 그 빛이 너무 크고 밝아서 혹시 유에프오인가 싶어서 감정을 의뢰한다고 전해왔습니다. 센터는 제출된 네 장의 사진에 찍힌 발광체가 천문 현상일 가능성이 매우 높은 것으로 판단을 내렸습니다. 밤하늘을 촬영한 대부분의 야간 촬영 사진은 천문 현상을 오인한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천체들의 배치 관계를 비교한 결과 십이월 칠일과 십이월 십일일 사이에 초승달이 금성, 토성, 목성 등 하늘에 있는 일련의 행성을 차례로 접근하는 시기입니다. 그리고 육 일에는 일몰 후 한 시간이면 목성, 토성, 금성, 달이 저녁 하늘에 일렬로 늘어선 장관을 볼 수 있습니다. 칠 일에는 달과 금성이 사 점 팔 도까지 접근하고 팔 일에는 금성의 고도가 가장 높아지며 마이너스 사 점 칠 등급으로 최고의 밝기에 이르게 됩니다. 이때 금성은 서쪽 하늘에서 달을 제외한 주변의 어떤 별보다 밝게 빛나는 천체인 만큼 한눈에 찾을 수 있습니다. 금성의 목격 케이스를 센터 유튜브 채널에 소개하는 것은 금성을 유에프오로 오인하는 경우가 심심찮게 제보되기 때문입니다. 다음 제백십구 편에 공개될 영상 내용은 강원도 양양에서 촬영된 미확인 발광 비행물체의 영상 분석 결과입니다.